작품들이 많이 생겨서 수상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음.
아, 네네네.
아, 그렇죠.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그걸 통해 성장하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씨가, 씨, 씨앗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이런 것도 좀 많이 지원했으면 정말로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저 진짜 공감하는 게 뭐 제가 독립영화, 저예산 영화 정확하게 예산 규모가 어떻게 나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대표님께서도 페이스북에 올리셨던 다음 소희 같은 작품, 그러니까 전화 감정 노동자 고등학생들이 겪는 특성화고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그분은 사회를 정확하게 바라보고 있고 그런 작품을 잘 찍은 사람이 더 큰 투자를 받았을 때 더 좋은 작품들을 분명히 오징어 게임도 사실은 그냥 게임만 한 것이 아니라 사회 부조리라든지 네.
음, 네. 그러죠.
계급에 대한 걸 잘 담고 있기 때문에 또 외국인들이 열광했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리고 말씀하셨던 그런 사실 처음부터 시작하는 사업들 좀 많이 지원해 주시고 또 마을 서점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고 일 인 출판도 그렇고 몇 년 전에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 사실 독립책으로 시작을 했다가 잘 되니까 큰 서점, 큰 출판사부터 다시 끌어올렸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아마 똑같은 독립영화, 독립서점들이 좀 많이 투자를 받으면 분명히 저는 빛을 발할 거라고 봅니다.
넌 문체부 장관 영, 영진위 위원장 잘 임명하면 돼.
그건 그래요.
인사가 역시 만사인 것 같습니다.
어, 인사가 만사지.
결국 사람이, 사람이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럼.
네, 맞습니다.
네.
예.
그거 알아보는 사람으로 좀 제발.
그러니까 나와 국정 철학을 딱 같이 하면서 하면 뭐, 예.
네.
기회가 생기면 네. 어쨌든 우리는 각오한 게 하나 있긴 해요.
네, 무엇입니까?
아무리 친해도 유능하지 않으면 쓰지 않는다.
아유, 아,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야, 대표님 주변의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다. <laughs> 내가 언제 어떻게 이렇게까지 왔는데 여기 앞에서 좌절을 해. 아. 보시고 계신 분들 있으면 우리 실력을 함께 키우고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니까 예, 그
음,
알겠습니다.
기조 진짜 지키기 힘드실 텐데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아, 이거,
자,
음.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생방한 지 이제 한 시간 십 분 지났는데 더, 음.
벌써요?
예, 더 재밌으시 더 하실까요?
아.
<laughs>
그건 우리 그 시청자들의 요구에 따라서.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어.
저 댓글 좀 더 많이 달아주시고 또 슈퍼챗도 굉장히 많이 지금 주고 계세요.
아, 그래요? 어, 그 일 등 할 수 있을까?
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예. 우리 조대진 변호사가 한 방에 오십만 원을 쏴줘가지고 <laughs> 고맙습니다.
오.
예.
그, 누구세요?
<laughs> 이거는 자기 이름을 하려고.
예, 그리고 너무 지금,
아, 누, 누구세요?
<laughs>
아, 옛날에 민주당에서 같이 뭐 이렇게 하던 친구 있었는데
음.
대진이 형 망해서 누구 세웠어요?
어,
패널로 가서도 좀 활동했고 어, 민주당 패널로. 네, 그렇지, 그렇지.
어,
지금은 정치 안 하고 어, 싱가포르 또 한국 왔다 갔다 하면서 국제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음. 격려 차원에서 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아, 늘 보고 있으니까.
어.
자, 그 우리가 지금은 뭐 어, 조금 음, 미소를 띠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계엄, 탄핵, 대통령 체포, 구속, 뭐
음.
음.
또 재판, 어, 우리 저희도 그렇고 지켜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굉장한 스트레스였습니다. 하루하루가.
나 지금 오늘도 재판 끝나고 오는 길이에요.
아, 그러니까 예.
오늘 의외로 재판이 일찍 끝내가지고 그 모 증인이 빨리 갔어, 바쁘다고.
예.
<laughs> 그래가지고.
네.
그, 어, 너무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계엄 불면증 뭐 이렇게 예, 그런 일 많이 그렇죠.
네. 맞아요. 음. 내란 불면증이라고.
네, 맞습니다.
내란 불면증 이러면서 예, 아, 그런 분들한테 좀 위로의 말씀을 좀 한마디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내란 증후군. 아, 맞아요.
예.
아까 사실은 우리 임경빈 씨 하시, 어, 말씀하신 거 내가 얘기를 못했는데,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게 정말로 위대한 나라인데, 그건 우리 국민들이 위대했어요. 어, 정말로 저는, 물론 이때까지 저는 기댈 데가 국민들밖에 없어서, 음. 내가 뭐, 뭐 학연, 지연, 뭐, 뭐 배경이 있습니까? 뭐 후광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도 내가 이렇게 그 압박당하고, 어, 이러면서 살아남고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것도 사실 우리 국민들 덕인데, 어, 대한민국은 국민들이 정말로 위대하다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음. 네.
예, 일단 객관적으로 보면, 어, 해방된, 식민지에서 해방된 나라 중에서요, 이 사, 경제적으로 성장하고 있죠.
네.
소위 산업화에 음. 성공하고 민주주의 체제를 그야말로 발전시킨 민주화에 성공한 나라는 딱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음. 음.
네.
전 세계 아무도 없-, 지금 못 따라옵니다, 아무도. 근데 앞으로, 지금도 계속 앞으로 나가잖아요.
네.
근데 더 위대한 거는 이 계엄군의 이 엄청난 시도를 이거 응원봉 들고
음. 그렇죠.
네.
밀어냈다는 거예요.
음.
네.
어, 촛불을 들어서 어쨌든 박근혜 정권도 끌어내렸죠.
음.
전 세계 역사에 어디에서도 그 사, 그, 그 사회를 장악한 권력자를 무혈로
음.
네.
끌어낸 예는 없어요.
음.
근데 우리는 정말 단 한 건의 폭력 사건 없이
음.
유리창 하나 안 깨지고,
음. 국회만 깨지고.
국회는 걔들 깼지. 우리 <laughs>
예, 예, 예.
정말 이런 무혈의 평화적인 혁명을 이뤄낸 게 세계에 없는데 그것도 두 번씩이나.
음. 음. 아, 두 번이나.
그렇죠.
음.
십 년 안에.
이십 년 안에 그것도.
네.
이게 정말 그
좀, 좀 너무 빠른 것 같다는 느낌이 좀 있긴
예.
위대하긴 한, 한데요.
한데, 예.
내가 그날도 그 국회로 오면서 어차피 이제 결, 결말은 잡혀서 이제 당하는 게 거의
음.
음, 음,
확실하죠. 어, 그래서 유일한 희망은 국민들이 발, 맨몸을 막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어제 방송도 하고 부탁도 하고 저도 뛰어가서 계속 얼만큼 그 시민들이 오신 날 계속 보고 있었거든.
음.
음. 국회 도서관 그 앞에, 예, 네,
네. 아, 앞에, 앞에 무슨 탑 있어요. 탑 사이에. 근데 그때도 제가 느낀 것인데, 아, 저렇게 이 추운 겨울에 정말 아무런 보호 장치 없이 이 총든 계엄군들,
음,
음.
경찰, 그 길을 맨몸으로 막아보겠다고 저 모이는 저 수없이 많은 사람들, 결국은 성공했잖아요.
음,
근데 지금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농담처럼 하는 얘기지만 다 잡아가지고 교도소가 부족할 것 같으니까
음, 음.
음.
또 특사를 대규모로 사면을 해서 내보낸 다음에 집어넣으려고 했다는 거 아니에요. 계획이.
네.
예. 그리고 수백, 오백 명 이상 잡아다가 무슨 지오피 여기 어디 전방초소
네.
음.
구금시설에다 가둬놓고는 폭사시키려고 그랬다는 거
네.
네.
아닙니까? 수류탄 던져가지고 죽이고 안 죽으면은 확인사살하겠다고.
아. 네.
음.
실제로 했을 거거든요.
음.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날, 예를 들면 뭐 저 같은 사람 잡혀가 죽는 거야. 뭐 이 정치라는 걸 하다 보면 그럴 수 있는데 아무 이유 없이 일상적인 삶을 멀쩡하게 살아가다가 못 견뎌가지고 그 한번 항의한 그 죄로 총 맞아 죽으면 그게 광주에서 있었던 일이죠.
음.
그래도 얼마 전에
음.
만약에 그날 밤에 하나라도 삐끗했더라면, 예를 들어서 그 군인들 왔던 군인 중에 못된 성질을 가진 한 명이 있어서 용심으로 공포탄에도 한 방 쐈더라면,
음, 음. 발포를 했다면. 아이고.
음.
개머리판으로 사람 한 번 때렸더라면
음.
통제 불능 상태로 빠지거든요.
음.
맞습니다.
어쨌든 일선 지휘관들이 막 밀어붙였다면,
음.
네.
헬기 그 여의도에 날라오는데 그 수방사에서 너 누구냐 못 오겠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증거를 대라. 승인받은 증거를 대라.
아, 계획 없는 비행이니까.
네.
계획 없는 비행. 그래서 그거 한, 한 사십 분 막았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게 지연된.
안 그러면 그 전에 와서 다 에워쌌겠지.
네. 네.
예를 들면 정말 윤석열 <laughs> 대통령이 잘 준비했더라고요.
<laughs> 되게 지금이라서 웃, 웃을 수 있는 얘기인데.
계획은 크게 어마어마하게 했는데
<laughs> 예, 예.
뭐 얘기를 그때 들어보니까 해제 의결 하루 이틀 지난 다음에 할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한 시간 반 만에 끝내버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게 예를 들면 준비를 진짜 실무적으로 잘 했더라면.
아.
네, 네.
음. 하여튼 한 개라도, 한 개라도 어긋났더라면 이 우연에 우연, 음.
맞습니다.
우연, 우연들이 겹쳐서 이 역사적인 사건이 벌어졌는데
음.
음.
네.
단 한 개라도 그 어긋났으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해제 의결을 못했다.
네.
해제 의결을 했는데 이건 뭐 위법이야. 그리고 제, 다시 막 계엄을 다시 했다. 음. 실제로 계엄이 이루어지고 군인들이 추가 투입하고 시내를 장악했다.
추가 투입이 됐다.
음. 그러면 끝났을까?
음.
우리 국민들이 아, 계엄군한테 장악당했네. 할 수 없네. 그냥 수구리고 살자. 그랬을까요?
안 했어요.
아, 안 합니다. 저항할 거고, 저항을 하면 군인들은 그러면 예를 들면 이 정권은 아, 국민들이 막 거세게 저항하네.
네.
아, 후퇴하자. 아, 포기하자. 계엄해제. 그랬겠어요?
아니죠.
제압, 진압했겠지. 진압하고 저항하고 확산되고
무참히 짓밟고, 네.
딱 미얀마 되는 거죠.
음.
엄청난 사상자가 발생했을 겁니다.
네.
광주는 비견할 수 없을 만큼.
네.
그것도 서울에서.
음.
아찔한 거.
그 지방은 가만히 있었겠어요?
그렇죠.
전국이 계엄인데.
음.
네.
근데 광주만 봉쇄했잖아요.
네.
음.
다른 사람 몰랐잖아.
음.
그리고 뭐 폭도들이 폭동 일으킨 줄 알았잖아요.
음.
다 정보가 없으니까.
정보가 통제되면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네, 네.
모르죠. 뭐 저도 그렇게 알았으니까요. 근데 지금은 안 되잖아요. 그러면 저항이 엄청났을 거고 그 저항을 쉽게 포기하지 않았을 거고 일단 저지른 다음에 아 그만해야 되겠네 그랬겠어요.
음.
저, 저런 계획을 세워놨는데 잡아다가 뭐 폭사시킬까 뭐 시한폭탄으로 죽일까 자동 그 저기 원, 원격 장치로 죽여 이런 계획을 싸, 짜고 있었는데
음.
네.
뭐 정말로 엄청난 대규모 살상 사태가 음, 벌어졌을 텐데 이 나라가 어떻게 됐겠어요.
그렇죠.
생각하면 정말 모골이 송연한 일입니다. 근데 이거를 결국은 뭐 군인들도 또 항명하면서 국민에게 충성한 일선 지휘관들, 병사들, 그거 진짜 박수 쳐줘야 돼요.
음.
네.
그리고 국민들, 그 현장에 왔던 국민들 위대하죠. 그리고 또 민주당 의원들 진짜 훌륭한 사람들이야.
음.
맞아요.
네?
다.
저 다 각오하고 온 거예요.
음.
네.
특히 옛날에 겪어봤던 사람들이 꽤 많잖아요.
그렇죠.
네.
음.
나한테 개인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진짜 안 오고 싶었다는 사람이 있어.
음.
음.
도망갈라다가 왔다는 사람이 있어요.
음.
알고 있으니까.
아, 아니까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음.
네.
나한테 얘기를 해. 그러니까 뭐 식사하거나 이럴 때 사실은요. 근데 안 올 수는 없었다.
음.
다 카운팅하고 있고 다 가는 걸 보고
음.
네.
아, 가지 말까 그러다 왔다는 사람이 있어요.
네.
이 민주당 의원들도 잘했고 국민도 잘했지만 결론은 우리 국민의 위대함입니다.
음.
예.
그 후에 예를 들면 탄핵 의결 과정에서도 정치관이 뭘 했어요? 그냥 노력은 하는데 우리는 몇 번 더 해야 될 줄 알았어, 주말에.
어.
아, 두 번만.
두 번 만에 끝내버린.
두 번만 끝났잖아요.
음.
네.
최소한 서너 번 아니면 대여섯 번 막 온 겨울 나야 될지도 모르겠다 그랬는데 결국 국민들의 힘으로 제압한 거예요.
음.
맞습니다.
아, 엄청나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알고도 오고 걱정하면서 오고 담 넘고 그랬는데 젊은 의원이 한 명 뭐 시끄러 임마 하고 안 들어가고 이런 사람들 보면 <laughs> 도저히 진짜 참을 수가 없습니다, 진짜.
예.
근데 국회의원들도 같은 다 같은 국회의원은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진짜.
그건 아닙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보면서 특히 저는 온라인 공론장에 관심이 많은 이유가 아까 앞에 말씀드렸듯이 어 제가 거기에 그 당했던 이유도 있는데, 결국에는 저들이 그러니까 프레임 전쟁은 뭘 거나 보면 지금도 그러니까 뭐 검열자를 막 갖다 붙이고 뭐 온라인 계엄령이라 그러고 그러니까 본인들 뭐 독재 얘기를 갖다 붙이고
음.
음.
본인들이 실제로 저지른 짓거리 그런 행위들을 실제로 민주당이 맨날 뒤집어 씌우고 그동안의 민주당이 사실 거기서 좀 무력한 모습을 많이 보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쭉 보면서 그동안 주로 팩트 싸움 아니면은 이 당위적으로 이게 옳다 혹은 어떤 진정성을 갖고 싸운다.
음. 그러죠.
이 팩트 당위 진정성만으로는 저들을 상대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러면서 예전에 또 그 대표님께서 일베 공무원 그들을 이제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너무 잘 아시는 걸 보면서 그때 전 되게 기대가 많이 됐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결국에는 지금 온라인상의 그런 일베 디씨류, 지금 막 그런 폭도를 옹호하는 그런 청년들을 싫어하는 이공삼공 남성들도 진짜 많습니다.
음.
그래서 근데 자꾸 한데 묶이다 보니까 네.
아니, 그렇지 않아요. 어, 아까,
많지
네.
어?
않지.
네.
아까 말씀했던 그, 이거 막았던 군인들, 엠지, 엠지들도 그
네.
음.
이공삼공
어, 그러니까.
맞습니다.
군인들이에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그, 그쪽이랑 자꾸 묶이는 거에 대한 이제 그 분노가 있는데 그 목소리가 잘 대변이 안 되다 보니까
음, 음, 음,
그렇습니다.
이런 걸 같이 좀, 예, 해결해 주실 거라 기대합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아, 아까 그 오창석 씨가 뭐 시끄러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네.
옛날 제가 오창석 나이에 저기 앉아서 그런 걸 했거든. <laughs> 지금 여기 앉아보니까, 야, 아니 근데 저거 대표 모셔놓고 저런 걸 왜 하지?
지금 밀려나는 중이야, 이렇게.
야, 나이 먹으니 조심스러워지네. 조심스러워져.
심지어 저도 지금 자세가 거의 조심스러운데?
그지?
어.
예, 오창석 씨 말하는 이동형티비와 아무런 연관이 없습니다.
네.
아, 프리랜서입니다, 프리랜서.
한 국회의원이 했었던 발언을 그대로 차용한 건데요, 뭐.
예.
아, 그래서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음.
네.
이 얘기는 하나 꼭 해야 돼요. 제가 댓글 얘기를 자주 하잖아요.
아, 예.
네.
참, 다른 사람들이 보면, 아, 무슨 뭐 정, 정치인이 쪼잔하게 뭐 댓글 얘기나 하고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어, 그런 거 아닌데.
그런데 그 우리는 엄청난 지위 권력을 가진 대단한 사람들이 그야말로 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아니, 아닙니다.
네.
결국 이 나라 국민들 한 명 한 명이 진짜 이 나라 주인이에요.
음.
그 힘이 모여서 이번에도 이 저 총칼 든 엄청난 권력을 가진 이 큰 권력을 이겨냈잖아요.
음, 음.
저 누가 이겨요? 이름 없는 정말 내세울 거 없다고 보여지는 음. 잘 드러나지도 않는 이 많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결과물이거든요.
맞습니다.
어, 우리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민주당이 사실은 아닌데 반대로 알려져 가지고 이 적반하장을 저 국민의힘 쪽이 잘해요.
음. 음.
거짓말 너무 잘해.
음.
나 분명히 A라고 말했는데 왜 B라고 말했냐고 그러면서 자기들이 A를 주장한 것처럼 공격을 해요.
음.
막 어처구니가 없는데 이걸 해명을 해도 통하지를 않습니다.
음.
왜 그러냐? 스피커가 그쪽이 커서 그렇습니다.
음.
음.
저쪽이 거짓말을 해도 스피커가 워낙 커가지고 와 떠들어보면 이거 진실을 말해도 이게 묻혀요.
네. 음.
들리는 사람은 이 소리밖에 안 들려요. 이게 언론 환경이 그렇거든요. 근데 이걸 이겨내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 스스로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어요.
네, 맞습니다.
옛날에 저쪽에 스피커로 막 큰 스피커 떠든 우리가 음. 목소리 모아서 그거 하는 게 있잖아요.
음.
네. 네, 인간 마이크.
한꺼번에 어, 막 이렇게 이것처럼 지금도 우리가 이동형 티비도 음.
네.
구독 하나 하는 게 뭐 귀찮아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런 게 모여서 수십만이 되고 시청도 한 명 한 명이 들어서 삼만 명 되는 거지.
음. 네. 네.
음.
음.
갑자기 삼만 명 덩어리가 어디 있습니까?
음.
맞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라고 자꾸 내가 구차하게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아무, 아, 당대표씩이나 된 사람이 무슨 좋아요, 구독, 이럴 수 있지만 무지하게 중요한 일입니다.
네.
그렇죠.
네.
이 소위 민초, 이 민중들의 힘이라고 하는 것은 다수에서 오는 거예요.
음.
음.
한 사람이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오는 게 아닙니다.
음.
이 작은 좁쌀 같은 걸 모아서 음. 큰 덩어리를 만드는 거거든요.
네.
댓글 하나 다는 거, 좋아요 한번 눌러주는 거, 그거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 기사 보다가 그거 한번 눌러주면 돼. 음. 죽어도 안 눌러.
<laughs> 이게 손가락이 너무 무거워. 네.
아, 구독 한번 해주지 뭐 그거 가지고 안 해.
네.
근데 이걸 해놔야 우리가 소통하는 라인이 생겨요.
음.
철저히 공감합니다.
고립되지 않습니다.
네.
정보에서 고립되지 말아야 돼요. 지금은 물리적 공간에서 고립되진 잘 않지만 정보 공간에서는 고립이 많이 됩니다.
음. 음.
사실은 이 가짜 정보로 그 선동되는 쪽은 음. 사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정보가 차단돼서 그렇습니다.
음.
음. 그걸 진실로 알아요.
음.
다른 거 안 봐.
음.
근데 볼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음.
근데 이걸 누가 더 많이 확보하느냐 전쟁이 됐는데, 그래서 유튜브 구독도, 페이스북 친구 맺는 것도, 예를 들면 카톡에 한번 하나 하는 것도,
음.
음.
기사 볼 때 좋아요 한번 누르는 것도, 귀찮지만 댓글 하나 쓰는 거, 의사표현을 해야 그게 흐름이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물론 포털에 댓글 다는 거 누가 기계로 막 다는 거 딱 느껴지던데, 지금 우리 이제 조사하고 있거든요.
음. 어, 예.
아, 네네.
네. 지금 조사를 하고 있어요.
음.
팀을 만들어 조사 중인데 이제 잡아야지.
네.
음.
그럼요.
예, 요거 보신 분 이제 그만하세요.
<laughs> 곧 잡힙니다.
감옥 가는 수가 있으니까. 네, 지금 조사하고 있어요.
네. 네.
하고 있는데 기계로 매크로적인 방법으로 딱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댓글이 두세 개만 수백, 수천 조회가 있죠. 다른 거는 뚝 떨어진 데는 역전돼 있잖아.
네.
이거 다 기계로 장난친 거거든요.
음.
근데 그걸 그렇다고 원망만 하고 있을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또 똑같은 짓을 할 수는 없잖아.
음.
네.
그건 범죄인데.
네.
음.
그래서 잡히면 실형이거든요.
음.
네.
안 잡아서 그렇지.
음.
잡으려면 잡을 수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는 없죠.
네.
결국은 그럼 누가 해?
직접 한 명이 하면.
나, 제가 이거 눌러도 한 개밖에 안 눌러져요.
음.
맞습니다.
한 번밖에 안 되잖아.
네.
아, 이 최대 그 정당의 당대표도 한 개밖에 못 누르는데.
그렇죠.
네.
두 번 누르면 취소거든요.
<laughs> 그렇죠.
예.
근데 이거를 누구든 누를 수 있잖아요.
음.
맞습니다.
근데 그것도 의사표현이에요.
음.
민주주의를 위한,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실천이라고 해요.
음.
음.
이런 게 모여, 모여야 비로소 더 큰 산을 만들지.
네.
내가 해봐야 뭔 소용이 있겠냐 이렇게 하면 뭐 아무도 안 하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정보가 소통되는 세상을 만들어야 되고, 우리의 스피커를 키워야 되고, 내가 정보에서 고립돼서 이상한 판단을 하는 사람이 되지 않으려면 정말 구독, 좋아요, 알림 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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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laughs> 슈퍼챗 많이, 슈퍼챗 많이 들어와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대표님의 마지막 부탁, 이동형TV 백만 만들어달라.
아, 그렇죠.
그 얘기였습니다.
예.
슈퍼챗 일 등까지.
저 방금, 방금 만들어낸 것 같은데, 지금?
아.
예.
네, 그렇게 들렸어요. 내 마음을 읽은.
음.
오늘 라이브도 사실은 뭐 홍보도 못했고 생방 삼십 분 전에 그냥 한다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네.
오.
육만 명이 넘는 분들이 함께하고 실시간 계시니까 뭐 이거
어, 그래요.
너무 감사합니다.
대단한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 힘이 모아, 모여 모여 모여서 더, 더 나은 대한민국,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 수 있는 밑거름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어, 이동형티비에 나와주신 건 아니고 스스로 걸어오셨습니다.
아, 제가 부탁, 제가 부탁했습니다.
<laughs>
<laughs> 퇴근한 분을 붙잡아가지고, 그중에 또 콕 집어가지고,
감사드리고, 네,
네.
우리 황희두 장서, 그다음에 김경민 선생 부탁했어요.
또 네, 우리 세 분도 또 두 분,
네. 한꺼번에 보려고.
아, 예.
두 분도 생방송 가셔야 되잖아요, 그죠?
아, 그래요?
예, 그 뒤에 갑니다.
예, 예, 보내드려야 되니까.
오. 그래요? 뭐 이 시간에 또?
어, 아홉 시?
음, 아홉 시입니다.
저희 아홉 시입니다.
아홉 시에 있을 사장 남청돈도 많이, 예,
음. 이재명 만나 썰 푼다.
아,
아, 부럽다.
예.
좋네. <laughs>
아, 좋네요. 예.
예.
비하인드 뭐 이렇게.
예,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예.
그 비하인드 좀 만들고 가야지.
예. 예.
<laughs>
감사드리고, 어, 오늘 출연해주신 이재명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희 또 다음에 게릴라 데이트로 또 뵙죠. 뭐.
그렇죠.
예, 야외에서 또 날씨 좋으면 또 밖에서 볼 수도 있고. 그래요. 자, 고맙습니다.
네,
안녕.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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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는 거.